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 화면 캡처하는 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단축키를 사용하여 캡처하는 법을 공부하시고, 두 번째는 캡처 앱을 사용하여 캡처하는 방법을 공부하겠습니다. 네, 캡처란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잘라내서 저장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말해요. 네, 캡처하실 때 단축키 이용하여 캡처하는 방법 중에 첫 번째가 프린트 스크린 키보드를 우리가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키보드를 선택하시면 전체 화면이 캡처가 돼서 클립보드에 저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장된 거를 우리가 그림판이나 파워포인트, 그 밖에 한글 프로그램, 인터넷 메일 프로그램이나 카톡 같은데 붙여넣기를 하시면 이 그림을 전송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 한번 직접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스크린샷을 눌러서 저장한 그림을 그림판을 띄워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림판 프로그램을 실행하실 때는 시작 단추 누르시고 보조 프로그램으로 가셔야 되는데, 우리 빨리 찾으시려면 여기 검색창에다 그림판을 써주시면 바로 이렇게 나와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새로 만들기에 네, 붙여넣기 하면 바로 화면에 보였던 것을 우리가 이렇게 붙여넣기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필요한 부분을 여기서 다시 효과를 주실 수가 있어요. 네, 스티커도 넣어주고 싶다 하실 때는 스티커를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하트도 넣어주시고 해서 꾸미셔가지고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저장을 메뉴 누르시고 저장 하셔서 사진방에다 저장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프린트 스크린 저장하시고 이 창은 닫겠습니다. 네, 단주시면 됩니다. 네, 원하는 창만 저장하는 방법을 지금 화면에 창이 여러 개 있는데 우리 코스모스 창만 한번 프린트 스크린을 해보겠습니다. Alt하고 프린트 스크린을 눌렀을 때 현재 이 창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창이 저장되면은 우리 파워포인트를 꺼내서 한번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파워포인트 레이아웃을 바꾸고요. 네, 여기에다 붙여넣기 컨트롤 V 누르시면은 우리가 원하는 창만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전체 화면에서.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필요한 부분만 사용하실 때는 클릭하시고 서식 단추 누르셔서 자르기로 이렇게 잘라서 편집을 해주시면 돼요. 편집을 그래서 자르기 누르시고 여기에 디자인을 배경 그림도 넣어주셔서 글씨도 넣고 꾸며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네, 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저장 하시고 위치 컴퓨터에 찾아보기 누르셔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사진방에 그래서 캡처 2번으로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서에 필요한 사진을 이렇게 캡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축키를 이용하여 캡처하는 방법 세 번째는, 우리 지금까지는 캡처한 것을 다른 프로그램을 열어서 붙여넣기를 해야 됐어요. 근데 이번에 그럴 필요 없이 사진 폴더 안에 스크린샷 폴더가 만들어지면서 그 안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게 단축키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윈도우 키하고 프린트 스크린 키를 두 개를 다시 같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화면에서 지금 내가 직접 윈도우 키와 프린트 스크린 키를 눌러서 캡처를 했어요. 그래서 캡처 했는데 지금 바로 붙여넣기 하실 필요 없이 스크린샷 폴더가 생긴 곳으로 가서 사진 폴더 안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린샷 폴더가 생겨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 보면 방금 우리 캡처한 사진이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이 사진을 바로 가져다가 우리 문서나 또 필요한 곳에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단축키로 캡처하는 방법을 수업했습니다. 네, 우리 윈도우 7하고 윈도우 10에 설치되어 있는 기본 앱 프로그램 캡처 도구를 사용해서 캡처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윈도우 10에는 우리 캡처하는 프로그램이 웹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캡처 도구, 우리 윈도우 7에서 사용하던 캡처 도구가 있고 또 윈도우 10에 또 내장되어 있는 캡처와 스케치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캡처 도구 먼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다 간단하게 캡처를 쓰시면 이렇게 캡처 도구가 뜨죠. 그래서 캡처 도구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캡처 도구로 가시면 이렇게 새로 만들기 해서 캡처를 하시는데 모드가 있어요. 모드는 여기 눌러보시면 네 가지 모드가 있죠. 그래서 자유형 캡처 누르시면은 내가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자유롭게 만든 모양대로 잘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장하셔도 되고요. 저장 안 하실 때는 다시 모드를 누르셔서 새로 만들기를 해볼게요. 새로 만들기. 네, 모두 가셔서 사각형 캡처, 사각형 캡처가 있고 또 창 캡처, Alt하고 프린트 스크린 눌렀을 때처럼 원하는 창을 캡처하는 거고요. 전체 화면 캡처는 바로 프린트 스크린 키를 눌러서 전체 화면을 캡처한 거죠. 그래서 내가 사각형으로 캡처를 하겠다 할 때는 여기를 선택해 놓고 내가 원하는 부분을 사각형을 그려주면 돼요. 그래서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사각형으로 그려주시고 보시면 이렇게 캡처가 됐어요. 그래서 캡처가 된 거를 복사하셔서 우리 카톡에 친구한테 보내시거나 여기다 붙여넣기 컨트롤 V 하셔서 전송 이렇게 하시거나 문서에 파워포인트 한글 문서 그림판에 넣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캡처 도구는 또 요거를 저장해서 반복으로 사용하실 때는 저장 버튼 누르셔서 사진 폴더에다 여기다 코스모스 이름 써주셔서 저장 눌러주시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캡처 도구 사용법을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네, 윈도우 10에 설치되어 있는 기본 앱을 사용해서 캡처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캡처와 스케치 앱은 사진 편집도 할 수가 있고 인쇄도 가능한 앱이에요. 네, 캡처 및 스케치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캡처를 쓰시고 보시면 캡처 도구 아래 캡처 및 스케치 프로그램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지금처럼 실행하셔도 되고 단축키는 윈도우 로고 키, Shift 키, S를 누르시면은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캡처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창을 띄우고 새 캡처 누르셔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네, 이렇게 요 꽃 세 개만 캡처를 했어요. 가져왔는데 여기 보면 도구들이 있죠. 도구들. 그래서 요거는 터치로 쓰기, 요거는 볼펜, 연필, 형광펜들이 있어요. 그래서 볼펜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색상이 나오죠. 그래서 색상을 하나 선택하시고 여기에다 코스모스라고 이렇게 글씨를 써주시면 돼요. 스, 오, 스. 네, 이렇게 글씨도 써주실 수가 있고, 또 이거는 똑같은 방법으로 연필하고 형광펜도 사용하시면 되겠죠. 또 지우개는 지울 때 사용하실 거고요. 요거는 눈금자예요. 눈금자. 그래서 눈금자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자가 나타나죠. 그래서 똑바른 선을 그을 때 요 자를 사용해서 그으시면 돼요. 여기다 줄을 그어주실 때 이렇게 해서 색상을 형광펜으로 선택을 했어요. 선택을 하시고 여기다 줄을 한번 이렇게 그어주겠습니다. 실행 취소를 할게요. 글씨가 지워졌어요. 네, 다시 자를 좀 아래로 더 내리고, 형광펜이라 두꺼우니까 좀 더 아래다. 네, 이렇게 똑바른 선을 그을 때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네, 여기는 좀 어두워서 이걸로 테두리도 아주 만들어 줄게요. 테두리 선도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 네, 줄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요거는 우리 많이 사용한 거 이미지 자르기 하실 때, 아, 나는 코스모스 꽃만 사용하겠다, 가을이라 하실 때는 여기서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죠. 줄여서 이 부분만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 희미하게 돼 있죠. 그래서 체크 표시. 네, 잘려 나갔어요. 이제 자도 이제 다시 한번 눈금자 눌러주시면 없어졌어요. 또 이 줄도 지우개로 이렇게 다시 그어주시면 바로 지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우리 아까 복사하는 거 복사 해서 복사 누르시고 네, 우리 친구한테 또 보내주겠습니다. 그래서 친구들한테 그래서 컨트롤 V 해서 전송 눌러주시면 이렇게 카톡에도 제가 예쁜 꽃을 캡처해서 보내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사용하시고 또 저장해서 사용하실 때도 네, 여기서 사진방에 위치 지정해 주시고 여기다 코스모스 7번으로 해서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네, 또 요거는 우리 SNS를 보내실 때 공유 버튼 눌러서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서 보시면 메일이나 이렇게 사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또 여기서 보시면 점점점 메뉴 보시면 이렇게 다른 프로그램도 열 수가 있고 인쇄를 할 수가 있어요. 인쇄 누르시면은 이 부분을 이제 인쇄하실 수 있죠. 가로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우리 세로로 인쇄하겠다 할 때는 이렇게 세로로 하시고 용지 크기 A4 용지로 돼 있죠. A4 용지를 지금 크기를 지금 크기가 다 하나 선택 레터용, 요거는 스테이트용. 그래서 용지가 용지를 기본 용지로 그냥 해서 인쇄 하시면은 프린터가 연결되어 있을 때 바로 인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캡처 및 스케치 프로그램 사용법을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윈도우에 있는 외부로 캡처하실 때 단축키는 Windows 키하고 Shift 키 또 영어 S키를 한꺼번에 누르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편리하게 사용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많이 캡처해서 사용하세요.
네, 윈도우 앱의 단축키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윈도우 키하고 Shift 키하고 A, S를 누르시면은 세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희미하게 되면서 이렇게 도구가 바로 나왔어요. 그래서 캡처하는 방법, 사각형 캡처, 자유형 캡처, 창 캡처, 전체 화면 캡처. 우리 캡처 도구에서 한 번씩 봤던 거랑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사각형 캡처가 지금 선택돼 있고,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서 캡처하시면 돼요. 그래서 캡처하셔서 파워포인트나 한글 문서에 내가 여기에다 넣어주고 싶다 그러면 프로그램을 클릭하시고 네, 레이아웃을 바꾼 다음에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그림이 캡처한 그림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문서나 이런 거를 완성시킬 수가 있겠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컴퓨터 화면을 캡처하는 법을 학습하였습니다. 네, 컴퓨터 화면 캡처하는 법을 많이 연습하셔서 활용해 보세요.